뭐
어, 대구 떠나서 좋은 점 세 가지, 안 좋은 점 세 가지.
일단 새로운 환경에서 뭔가 새로운 시작 같은 느낌. 이게 대구를 떠나서 장점 한 가지고, 두 번째는 어려운데?
뭐 굳이 세 가지 안 해도 되고, 뭐. 아니, 뭐 아쉬운 점만 해도 되고.
더 많은 문화를 느끼고 즐길 수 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새로운 교류를 쌓을 수 있다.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. 이 세 가지 됐죠? 네, 단점. 가족, 친구들 다 멀리 있다.
아, 그렇지.
외톨이가 된다는 점. 그리고 단점도 그거야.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해야 된다는 점.
음, 서울에 친구도 많이 있잖아.
그런가요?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뭐라 해야 되지? 진짜 친구를 만드는 것보다 올라가면 비즈니스적인 관계들이 더 많아질 거니까.
아, 그게 더 크겠지.
근데 그게 딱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힘을 써야 되는 일인 거니까. 제가 좀 사회 공포증이 있는 사람인지라 좀 무섭네요. 네.